좋은 재료로 건강하고 깨끗하고 반려동물들이 아무 탈 없이 잘 먹는 간식을 만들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르다펫을 운영하고 있는 바르다펫 대표 김동표라고 합니다. 사람은 밥 외에도 치킨도 먹고 그리고 햄버거도 먹고 커피도 마시는 먹는 즐거움이 있는데요. 우리 강아지들은 평생을 딱딱한 사료만 먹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반려동물들에게도 먹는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맛있는 수제 간식을 만드는 직업입니다. 제가 강아지를 처음 키웠을 때 강아지한테 빵을 줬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강아지가 그 빵을 먹고 탈이 났던 적이 있어요. 알고 보니까 강아지한테는 밀가루를 주면 안 되고 또 사람 음식을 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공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강아지 생일날에 제가 직접 케이크를 만들어 줬던 적이 있는데요. 그 케이크를 먹는 모습이 되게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공부하면서 바르다펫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바르다펫을 운영하기 전에 사람이 먹는 식품을 개발하는 개발자였습니다. 그래서 조리에 대한 이해도 좀 있었던 편이었고, 식자재 이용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수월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육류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오리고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한테는 식이 알러지가 좀 흔한 편인데요. 식이 알러지도 적고 그리고 기호성도 좋고 그리고 영양도 풍부한 오리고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육류 외에는 이제 강아지들은 단백질을 주로 먹기 때문에 당근이나 브로콜리 이런 제품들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외에 비타민이나 무기질 같은 영양소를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야채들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 편입니다. 저희 직원들끼리 아이디어 회의를 많이 해요. 주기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수시로 아이디어를 많이 물어보고 테스트하고 하는 편이고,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직접 시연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 기호성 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그 생산성이라던가 기호성이라던가 그리고 아무래도 사람이 구매하는 거이기 때문에 비주얼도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종합적으로 괜찮은 테스트를 거친 다음에 이제 신제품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먼저 강아지 타르트 밑부분에 들어가는 타르트 시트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쌀가루를 이용해요. 강아지는 밀가루를 섭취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가 섭취할 수 있는 쌀가루를 이용하는데 쌀가루에 달걀과 그리고 물을 이용해서 반죽을 만들어서 타르트 시트를 만들고요. 그 위에는 고구마 무스, 으깬 고구마를 이용해서 펼쳐놓고 그 다음에 파프리카라던가 단호박 그리고 고기를 이용해서 만듭니다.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식재료인 것 같아요. 좋은 재료로 건강하고 깨끗하고 맛있게 만들면은 강아지들이 잘 먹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한 비법인 것 같습니다. 강아지가 먹는 간식이라고 해서 재료에 대한 차별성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이디어를 얻는 부분은 제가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강아지한테 줄 수 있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 왜냐면은 저희는 치킨도 먹고 저희는 삼계탕도 먹고 하잖아요. 그래서 강아지 치킨이 있으면 어떨까? 강아지 삼계탕이 있으면 어떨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만들고 싶은 간식은 반려동물들이 아무 탈 없이 잘 먹는 간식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한 기교를 부리는 게 아니고 특별한 복잡한 재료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기본을 지키면서 만드는 그런 수제 간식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거는 고객님이 남겨주신 후기인데요. 고객님께서 저희가 판매하는 타르트 제품을 구매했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제품을 구매해서 냉장고에 보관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근데 그 타르트가 없어졌대요. 그래서 그 없어진 타르트의 행방을 가족들한테 물어보니까 그 고객님의 아버지께서 먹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되게 웃긴 게 그 아버지께서 먹는데도 이게 강아지 거인지 전혀 몰랐다고 되게 담백하고 <laughs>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는 강아지가 좋아서 시작을 한 거거든요. 강아지 외에도 저는 동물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런 동물들을 위해서 만들 수 있고 이 동물들이 먹는 거를 보면서 행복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반려동물 영양학이라던가 수의학, 질병학 이런 깊게 들어가기보다는요. 강아지 간식도 저희 사람이 먹는 식재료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 식재료가 어떻게 쓰여지는지 식재료 하나하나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달걀이라던가 당근 이런 것도 저희가 쉽게 먹을 수 있는데 그런 재료 하나하나를 이해하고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가장 좋은 거는 반려동물들이랑 함께 교감할 수 있는 환경이 있다면 그게 정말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반려동물들이 어떻게 지내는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유기견 보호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한다면은 그 유기견들이 어떻게 와지고 그리고 생명의 소중함이라던가 그 동물들에 대한 조금 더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반려동물들도 사람과 똑같이 좋은 식재료로 먹는 행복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반려동물 산업을 꿈꾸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동물의 소중함을 알고 반려동물들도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거를 생각하고 반려동물 산업에 뛰어든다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